가정은 하늘을 맛보는 작은 천국이라고 하죠. 우리는 가정에서 친절과 사랑과 평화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들의 가정에는 아픔과 슬픔과 어려움도 찾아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가정을 외면하거나 모른 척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이번 그리스도인 가정주간에 즈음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정의 어둡고 아픈 순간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기를 기대하면서 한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모태교인이고 또 목회자 가정의 자녀였지만 한때 하나님을 떠났다가 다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들어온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삼육대학교 신학과에 재학 중인 김진수 학생 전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어, 현재 학생 전도사로 교회를, 교회를 섬기고 계신데 어, 한때 하나님을 떠났다가 돌아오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 마음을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언제, 왜 하나님을 떠나게 되셨나요?
어, 사실 어렸을 때도 저는 제 의지로 교회를 다닌 건 아니었습니다. 어, 계속 교회에 다니고 싶지 않았고, 어, 제가 어느 정도 제 의지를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 있을 때부터 제가 교회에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던 것 같아요. 처음 그 말씀을 드렸던 게 중학교 삼 학년 때 일입니다. 아직도 그때가 생생히 기억이 나는데 그날은 안식일 오후였습니다. 부모님과 이제 교회에 다녀온 후 거실에서 이제 부모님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걸 지켜보는데 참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아버지께 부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지, 우리 집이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는 대답하셨죠. 그렇지, 우리 집은 하나님을 사모하니까 행복한 거야. 네, 아버지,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어, 저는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란 존재에 크게 흥미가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존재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존재한다 하더라도 뭐 저랑 그렇게 특별히 큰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이란 존재를 교회에서도 보고 또 이렇게 제 나름대로 공부를 해보니까 그 존재는 내가 이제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뭐 명예를 얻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는 크게 어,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오히려 그렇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목표가 뚜렷합니다. 인생을 사는 동안 어, 돈 많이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싶습니다. 뭐 죽은 후에 뭐 지옥을 가든 뭐 소멸을 하든 뭐 저는 딱히 관심이 없어요. 저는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휴, 지금 제가 듣는데도 너무 가슴이 아픈데 부모님은 얼마나 충격이 크시고 가슴이 아프셨을까 싶은데요. 그 이후에 가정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뭐 그 후로 저희 집은 이제 비극이 시작됐습니다. 어, 짧지 않은 기간이 한 십 년 동안 이어졌는데, 저희 어머니가 매일 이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어, 우는 소리를 듣고 저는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또 제가 되게 불효자인 게, 그 어머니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조금 반성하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도 어, 다시 교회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어머니 울음소리를 듣고 제가 너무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내가 살인자도 아니고 내가 뭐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뭐 내가 큰 죄인인 것처럼 저렇게 처절하게 울부짖을까, 어머니는. 아, 이놈의 집구석 진짜 진절머리 난다. 어, 날 끔찍하게 죄인 취급하는 이 기독교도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저는 가족들과 단절했고, 어, 가족 그 누구도 제 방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어, 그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전도사님의 삶은 어땠을까요?
어, 대체로 이제 제가 얼마나 방황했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네.
첫 번째 이야기는 어머니 편지 이야기입니다. 어, 사실 제 방문은 아무, 아무도 열거나 두드리거나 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너무 무서워서.
예, 예, 제가 너무 화를 내니까.
네. 네.
어, 어느 날 근데 어머니가 제 방문을 똑똑 두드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들어오시지는 못하시고 고개만 빼꼼 이제 내미, 내미시면서 이제 작은 편지 한 장을 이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어, 편지 봉투에 예쁘게 접어가지고 이제 저한테 진수야 이거 좀 받아줘 이렇게 해서 그 편지를 어, 받아서 이제 제가 이제 편지를 읽어봤더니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너랑 같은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다. 나는 항상 너를 사랑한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를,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과연 이제 그 당시 진수가 그 편지를 받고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어머니 붙잡고 울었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엄마.
네, 그렇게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어, 정말 안타깝게도 어, 진수는 그 편지를 들고 어머니 앞에 던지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네.
이딴 거 쓰지 마. 왜 멀쩡히 잘 살고 있는 사람한테 왜 이런 거 써가지고 죄인을 만들어. 이렇게 벌컥 화를 내고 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그때 이제 어머니가 얼마나 어, 깊은 절망에 빠지셨는지, 또 이, 아, 이 끔찍한 아들에게 그 어떤 희망이라도 보셨는지 어, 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건은 오토바이 사건입니다. 어, 이제 어느 날 이제 친구가 오토바이를 샀다고 저에게 이제 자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야, 오토바이 샀냐고. 그래서, 어, 나도 한번 타보겠다고. 어, 그 당시 이제 제가 고등학생이어가지고 면허도 없는데 뭔 자신감이었는지 제가 운전 한번 해보겠다고 이렇게 그러고서 시, 시동을 딱 거는데 친구가 막 부르는 거예요. 불러서, 야, 진수야, 진수야. 나 진짜 느낌이 쎄하다는 거예요. 뭔가 자꾸 느낌이 이상한 느낌이 드, 드니까 이거 헬, 헬멧 한 번만 어, 쓰고 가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어우, 저는 그 짜증이 확 나서 친구한테, 아니 지도 뭐 헬멧 안 쓰고 살면서 왜 나한테 헬멧 쓰라 그래? 뭐 귀찮게 하지 말라고. 그리고 막 출발하려고 하는데 친구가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자기 느낌이 너무 이상하다고. 한 번만 어, 헬멧 써달라고. 그래서 막 친구한테 막 욕을 하면서 알았다. 그러고서 헬멧에 들어가지고 머리에 그냥 얹었어요. 제대로 차지도 않고 턱끈도 안 매고 어, 이제 대충 머리에 얹어놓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 그때 이제 새벽이어가지고 이제 차가 아무, 아무도 없었는데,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 새벽이고 어두워서 그런지 제가 커브길을 못 봤어요. 그러고서 이제 커브를 못 보고 직진하면서 인도 반, 방지턱을 받았는데, 그러고서 이제 제가 쭉 날아가지고 이제 아스팔트에 이제 머리부터 박게 되는데, 이제 헬멧을 쓰니까 헬멧에서 소리가 들리잖아요. 이 아스팔트를 머리로 긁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저는 뭐 어딘지 알 수 없는 공간에 이제 처박히게 되고, 어 이제 오토바이는 이제 한 덤프트럭 밑에 들어가가지고 형체도 알아볼 수 없고, 그러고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일어나서 그 순간 이제 제가 무슨 생각이 제일 먼저 드냐면, 아, 제발 팔 하나만 잘렸어라. 팔 두 개보다는 팔 하나가 낫고, 다리보다는 그래도 팔 하나가 나으니까 제발 다른 데 어, 잘리지 말고 그냥 팔 하나만 잘렸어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손을 체크하고 팔이 잘렸나 보고, 아, 멀쩡한 거예요. 다리, 다리 멀쩡한지 보고, 손가락 다, 다 있는지 보고, 발가락 다, 열 개 다 있는지 보고, 이렇게 확인을 다 하고 나서야 그때서야 이제 고통이 밀려들더라고요. 만약 그때 친구가 내 바자, 바짓가랑이를 붙잡지 않았더라면 저는 여기에 아마 없었을 겁니다.
혹은 친구가 내가 화는, 화내는 소리에 듣고 아, 뭐 제가 알아서 하겠지 하고 포기했더라면 아마 저 여기 없었을 겁니다. 그러고서 이제 집에 들어갔더니 가족들이 기가 찬 거죠. 애가 밤새 뭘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들어온 아들을 보자 하니 몸은 만신창이가 나 있고 왜, 왜 그러냐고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뭐 이제 최근에 어머니께 그때 어떤 마음으로 사셨냐, 그때 어떤 마음이셨냐 물어봤더니 어머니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아, 언젠가 내가 아들 시체 찾아가라는 병원 전화를 받겠구나. 내 아들이 언젠간 길에서 객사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사셨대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아들이 이제 집에 집 나가서 어디 갔는지도 모를 때 유난히 이제 불안할 땐 모르는 전화를 받지 않으셨대요. 모르는 전화가 오면 이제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아들 시체 찾아가라는 전화일까 봐. 그런 삶을 십 년간 살았던 것 같아요.
이런 참 부모님 마음을 이렇게도 아프게 했던 이런 자녀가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사실 누군가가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은 어, 가히 기적이라고 부르기 충분합니다. 그 중에서 어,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어, 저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려면 나를 다 뜯어 고칠 수 있는 뭐 태풍 같은 기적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성령님께서는 제 마음속에 산들바람처럼 다가오셨습니다. 어, 때는 어, 아버지께서 이제 공부하신다고 잠깐 필리핀 들어가셨을 때입니다. 저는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아버지를, 어, 부모님을 뵙고 간다는 이제 명목하에 이제 부모님이 계신 이제 필리핀으로 가게 됐는데요. 이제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 그날은 되게 날씨가 화창했어요. 이제 아버지께서는 이제 교인들과 성경 공부를 마치시고, 어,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이셨는데, 아버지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운전을 하시고, 어, 어머니는 이제 그 보조석에 오른쪽 다리를 딱 올려놓으시고, 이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가장 편안한 자세입니다. 어, 예, 예.
저도 자주 그럽니다. <laughs>
오른쪽 다리를 딱 보조석에 딱 올려놓으시면 이제, 이제 가장 편안하고 행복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찬송가를 이제 흥얼거리시고 계셨습니다. 어, 그 모습을 보면서 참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여쭤봤어요. 엄마, 뭐가 그렇게 행복해? 엄마 참 행복해 보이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저한테 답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찌 안 행복할 수 있니? 나 너무 행복하다.
어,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엄마, 예수님을 믿으면 못하는 것도 많고 해야만 하는 것도 참 많은데 그게 정말 행복해? 어머니가 대답하셨죠. 그럼 너무 행복하지. 그럼 그 엄마가 믿는 그 신, 그 예수라는 존재가 엄마가 행복하길 바래? 엄마 대답하셨죠. 그럼. 그러면 그 예수라는 존재가 나도 행복하길 바라겠네? 어머니 대답하셨죠. 그럼. 어, 나 행복하고 싶어. 내가 한번 믿어볼게. 근데 내가 만약 믿어보려고 시도는 해볼 텐데 만약에 믿어지지 않거나 아무런 변화가 없거나 변화가 있더라도 어, 부담스럽고 행복하지 않다면 다시는 믿으려는 시도를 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 내 앞에서 다시는 기도도 찬송도 그 어떤 종교적 행위도 하지 마. 엄마 약속해. 어머니 약속하셨어요. 알겠어, 약속할게. 그러고 그날 밤 저는 어, 자기 전 침대 밑에서 무릎을 꿇고 어, 이렇게 무식하고 광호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하늘에 계신 하느님 아버지, 엄마가 그러는데 당신의 믿음에 행복해진다 하더라. 또 엄마가 그러는데 신이라는 존재가 전능하고 인류를 사랑한다 하더라. 내가 지금 내 마음의 문을 한번 열어볼 테니까 나한테 다가와봐라. 전능한, 전능한 신이라는 존재가 자신을 믿겠다고 하는 한낱 이 미물의 마음에 다가오지 못한다면, 이 한낱 미물의 마음을 감동시키지 못한다면 그게 어떻게 신이냐? 당신이 신이라면 내 마음의 문을 열겠으니 나에게 다가와서 내 마음을 건드려봐라. 정말 이렇게 무식하고 어, 망령되게 기도를 했습니다.
당돌하게.
그 이후에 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행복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나름 행복하게 살았다고 생각했고 나름 잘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더 큰 행복이 저를 감싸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전과 삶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점들이 그렇게 전하고 그렇게 다르도록, 다르게 그렇게 행복했었나요? 어떤 점이?
어, 예수님을 믿고 저는 참 많은 부분에서 행복과 자유를 누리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한 부분을 소개하자면 어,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으로부터 해방된 것입니다. 저에게는 정말 정말 질 나쁜 습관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어떤 습관이냐면 제가 한 집단에서 꼭 한 사람씩 너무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얼마나 미워하고 싫어했냐면 이 사람과 같은 하늘 아래 숨쉬고 있는 것조차 싫었어요. 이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것, 나를 생각하는 것, 나를 바라보는 것, 그 모든 것이 혐오스럽고 싫었습니다. 참 사람이 웃기게도 누군가 나를 미워한다면 나도 똑같이 미워해야 되는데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 나를 미워한다면 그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나는 더 미워하는 거예요. 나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하니까. 어, 저는 이런 끔찍한 습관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제 양심에 처음으로 명령하신 것은 돼지고기를 끊으라는 것도 아니고요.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양심에 처음으로 명령하신 것은 진수야, 제발 내가 사랑하는 내 자식들 좀 그만 괴롭혀라. 이 명령이었습니다. 어, 저는 정말 다행히도 그 당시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시는 그 말씀에 바로 순종했습니다. 이 순종할 당시에 저는 군인이었습니다. 어, 어김없이 그 군대에서도 제가 너무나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 일병이었는데 제가 너무나도 싫어하는 사람은 어, 병장이었습니다. 편의상 제가 김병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어, 그 김, 김병장이 너무 싫었습니다. 음, 너무 내 스타일도 아니었고 어, 그 친해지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께 명령을 받음으로써 그날부터 저는 어, 다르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김병장과 친해지기 위해서 일부러 그 김병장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밥 먹고 함께 놀고 일부러 많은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사랑하는 그 김병장을 나 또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 아버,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것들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어느 순간 그 김병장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 김병장을 사랑하게 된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사람들을 참 증오하면서 너무나도 괴롭게 살고 있었구나. 나 정말 괴로워하고 있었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것이구나. 그, 그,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걸 깨닫게 되고 더 이상 미워하는 사람이 안 생겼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여전히 생겼습니다. 하지만 빛을 보았기 때문에 빛을 원하게 됐고 주님께서는 저에게 그 빛을 값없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멘. 아, 지금도 참 진수, 전에 진수 같은 자녀 때문에 고민하는 많은 부모님들이 계실 것이고 또 진수가 했던 그 고민을 하는 그런 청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부모님들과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간략하게 해주세요.
아, 네, 그 많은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도 참 어, 방황하고 있는데 어떻게 어, 전도사님은 돌아올 수 있게 됐습니까? 부모님이 과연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저는 어, 부모님께서 내가 주님께 돌아올 수 있게 했던 역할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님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연약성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두 불완전합니다. 모두 연약합니다. 부모 또한 연약하고 불완전합니다. 이것을 부모 자신이 깨달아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연약성에 상처받고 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넘어짐을 이 부모가 자신의 연약성을 하나님을 만남으로 깨닫게 된다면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게 되고 아이는 그 사과로 인해 치유받게 됩니다. 그것부터 시작입니다. 두 번째로는 단장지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자식을 잃은 고통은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이라는 어, 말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단장지혜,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에 기, 고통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제가 어느 날 물었습니다. 엄마, 뭐가 그렇게 슬퍼서 그렇게 하나님께 울부짖고 부르짖었어? 뭐가 그렇게 슬펐어? 물어봤습니다. 어머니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내가 첫째 부활에 천천히 몸이 떠 올라가는데 저 밑에서 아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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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지마, 엄마 나도 데리고 가. 이, 이 말을 듣는 엄마가 절대 행복하게 하늘을 갈 수 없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 구원을 주님께 맡기고 제 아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내 아들을 이렇게 잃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를 외면하실 수 없으십니다. 그 고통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아무것도 하실 수 없었습니다. 어, 그것이 저희 부모님이 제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했던 가장 큰 세 가지 역할이었습니다. 어, 저처럼 이렇게 신앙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어, 하고 싶은 말은 내가 교회에 다녀야 하는 이유, 내가 피씨방 가지 않고 토요일 날 교회에 앉아 있어야 하는 이유를 찾, 어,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본인의 신앙 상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어, 본인 스스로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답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는 어, 간절히 간구하건대 어, 한 번만 궁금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손 내치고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 아무개 전도사가 하나님이 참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 합니다. 또 하나님도 저, 어, 저에게 다가오고 싶어 하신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마음의 문을 한번 열어볼 테니 저에게 다가와 주세요. 전능하시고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어, 신이시라면 분명히 저에게 다가와 오셔서 제 마음을 건드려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한 번만 기도해 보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정말 분명히 저에게 다가오셨던 산들바람이 어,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다가올 겁니다.
아멘. 부모인 내가 먼저 하나님을 깊이 만났을 때 그때 어, 나의 자녀를 하나님께 정말 어, 맡길 수 있는 그 기도가 나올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나의 자녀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더 사랑하신 하나님께 나의 자녀를 정말로 진심으로 맡길 수 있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기도를 드릴 때 음, 전도사님의 마음에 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임하시고 전도사님에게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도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게 해 주실 것이라는 어, 확신을 갖게 됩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오늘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생의 평범한 물들을 하늘의 포도즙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으시다. 그리할 때 그 가정은 축복된 에덴이 되고 그 가족은 하늘 가족의 아름다운 상징이 된다. 재림신도의 가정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재림교인 가정의 평범한 물들이 하늘의 포도즙으로 변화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재림교회 모든 가정이 축복된 에덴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